안녕하세요. 건강 4가지입니다. 건강하려면 술, 담배를 끊고 운동을 해야 한다 라는 말을 흔히 들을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예방 및 치유의 경우 운동은 필수 요소라고 알고 계신데요. 잘못된 운동으로 인하여 당뇨병 환자의 건강이 더 나빠지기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 꼭 확인하시고 올바른 방법으로 건강에 도움되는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건강 4가지 시작합니다. 당뇨병은 그 기전에 따라 제1형 당뇨병과 제2형 당뇨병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췌장에서 인슐린이 전혀 분비되지 않아서 발생한 당뇨병을 제1형 당뇨병이라고 하고, 인슐린 분비 능력은 일부 남아있으면서 상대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여 발생하는 경우를 제2형 당뇨병이라고 합니다. 1. 제1형 당뇨병. 제1형 당뇨병은 우리나라 당뇨병의 2% 미만을 차지합니다. 주로 사춘기나 유년기에 발생되며 일반적으로 30세 전에 진단되는 경우가 많지만 성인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제1형 당뇨병은 췌장의 베타세포가 파괴되어 이 때문에 베타세포에서 분비되어야 할 인슐린이 결핍되어 발생합니다. 제1형 당뇨병은 인슐린이 전혀 분비되지 않기 때문에 외부에서 인슐린을 주입하는 인슐린 치료가 필수적입니다. 만약 인슐린 치료를 받지 않을 경우에는 고혈당이 악화되어 당뇨병성 케톤산증을 동반한 급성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고혈당으로 일어나는 급성합병증은 초기에 적절한 치료가 시행되지 않을 경우 자칫 사망에까지 이어질 수 있는 만큼 매우 위험합니다. 2. 제2형 당뇨병. 제2형 당뇨병은 몸의 인슐린 저항성이 커지면서 인슐린의 작용이 원활하지 않고 상대적으로 인슐린 분비에 장애가 생겨 혈당이 올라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한국인 당뇨병의 대부분이 제2형 당뇨병입니다. 보통 40세 이상 연령에서 발생하지만 그보다 젊은 연령에서도 발생할 수 있으며 최근에는 30세 이하의 젊은 제2형 당뇨병 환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제2형 당뇨병 환자는 비만하거나 과체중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유전적 성향이 강하고 제1형 당뇨병과 달리 가족력이 흔합니다. 주요 발생 기전인 인슐린 저항성 증가와 상대적 인슐린 결핍 등에는 유전적 요인, 잘못된 생활 습관에서 기인한 비만과 같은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3. 운동이 당뇨에 미치는 영향. 운동은 제1형 당뇨병 환자의 인슐린 요구량을 감소시키고 제2형 당뇨병 환자의 혈당 조절을 양호하게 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실제로 당뇨병 환자가 일주일에 3에서 4회 정도 30에서 60분간 약간 숨이 차는 정도의 운동을 하면 당화 혈색소를 10에서 20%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식전과 식후에 인슐린의 농도를 떨어뜨리고 인슐린 감수성을 증진시키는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복부 비만 환자가 운동을 하면 제2형 당뇨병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4. 운동에 주의해야 하는 당뇨 환자. 하지만 이처럼 다양한 이점을 갖고 있는 운동도 적절하게 하지 못하면 오히려 위협적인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제1형 당뇨병 환자의 경우 고강도 운동으로 인한 저혈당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는 당뇨병 환자가 고강도의 운동을 할 경우 고혈당 증세가 악화될 수 있고 이로 인한 당뇨병성 케톤증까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2형 당뇨병 환자의 경우 제1형 당뇨병에 비해서 운동에 의한 위험성이 적은 편이지만 경구혈당 강하제나 인슐린을 복용하는 환자라면 운동 시 저혈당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35세 이상인 환자, 10년 이상 제2형 당뇨병을 앓은 환자, 15년 이상 제1형 당뇨병을 앓은 환자, 미세 단백뇨가 있거나 말초혈관 질환 및 자율신경병증을 앓고 있는 환자는 심장에는 이상이 없는지 검사를 받으시고 그에 맞는 운동을 하시길 권장해드립니다. 운동은 혈당을 조절하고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당뇨병 환자라면 본인의 몸 상태와 기저질환을 충분히 고려한 후에 운동을 시작해야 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 4가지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건강에 관심을 갖고 생활하신다면 즐겁고 행복한 삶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강 4가지 채널 구독하시고 주변에 꼭 공유해주세요. 채널을 유지하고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